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정그 이정열입니다. 오늘 5월 4일이고요. 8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산퓨얼셀 코드번호 336260입니다. 두산퓨얼셀이 실적 발표하기 전날 주가가 강세 흐름들을 보여줬다가 실적 발표를 하고 충격에 조정을 좀 받고 있다가 정말 다행스러운 부분들은 주가 하락을 보여주진 않고 있습니다. 주가 하락을 또 멈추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이거는 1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감들을 반영을 했다. 근데 실적이 다 반영이 됐다. 뭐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더군다나 지금 주가 하락을 방어를 하면서 좀 견고하게 받쳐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들의 수요들 들어와주고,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있는 것들을 보니까 오히려 기대감들이 더 반영이 될 수 있을 가능성들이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들도 조심스럽지만 좀 들긴 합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말이죠. 중요한 부분들만 정리를 할게요. 트라이젠이라든가 SOFC, PAFC 뭐 등등등 수소 연료전지에 대한 부분들, 뭐 가스랑 연기, 절, 수소, 그 열, 그리고 전기 생산하는 트라이젠 연료전지를 해가지고 가스하고 뭐 전기만 있으면은 수소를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연료전지, 그런 수소 가지고 또 전기를 생산을 하는 약간 이런 식으로 연료전지 사업자인데, 이 SMR 해서 원전 이런 쪽으로도 청정 수소를 만드는, 이제 이게 원전, 어떻게 보면은 원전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수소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원전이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뭐 원전 대 수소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사실 얘네들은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원전을 활용을 해가지고 청정수소를 생산하고, 청정수소를 생산하는 것들을 가지고 이제 그 사업의 에너지에 활용을 한다 라는 것들인데, 이게 효율성이 높은 게 SMR이라고 보고 있어요. 얘로 생산한 전기를 가지고 수소를 생산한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가 이제 들어서면서 이 원전에 대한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고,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중공업이 두산 밑에 이제 퓨얼셀을 가지고 있는 상황들이니까 퓨얼셀, SMR도 그렇고 원전도 그렇고 이 수소 사업자로서 시너지를 낼 수 있게 경쟁력을 확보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조심스럽지만 원전을 수주를 받을 때, 그리고 또 SMR, 뉴스케일 파워가 상장을 했습니다. 뉴욕 증시에 상장을 했는데 초도호기를 생산을 하는데 주기기를 납품을 하거든요. 그리고 원전을 입찰을 받을 때 사우디 같은 경우에도 청정수소를 생산하는 걸로 지금 활용을 하기 위한 이 연계에 대한 부분들, 연계를 해가지고 생산을 하는데 수주를 생산을 이제 건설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수주를 받을 때 분명히 수소에 대한 부분들도 시너지를 낼 수 있다라는 부분들의 경쟁성을 좀 부각을 시킬 수 있을 가능성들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원전 수주를 받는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퓨어셀로 수혜가 이어진다 라고 확인할 수 있는 상황들인데, 일단은 이런 기대감들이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게, 이제 바이든이 한국으로 일본보다 먼저 한국에 방한을 한다.
한미 정상회담이 예정이 되어 있다. 한미 정상회담을 하면은 우리 원전 산업들 같은 경우에서는 한미 원전 동맹 이런 것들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에너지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상황들입니다. 보자라고 하면 러시아에서 가스 막고 이제 뭐 에너지 원유 막고, 유럽은 지금 러시아하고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발등에 불 떨어져 있는 상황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럽이 미국 있고 유럽 있고 이제 LNG 선 가지고 LNG를 이제 추진선으로 이제 공급을 받아야 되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LNG에 대한 유럽도 이제 탄소 중립, 원전, 이게 수소 이런 쪽으로 좀 이어진다라고 봐야 되는데, 에너지가 이렇게 이어진다, 이걸 또 준비를 한다라고 봐야 되는데, 원전을 수주를 한다라고 할 때 에너지에 대한 안보 이런 것들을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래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원전, 유럽 입장에서는 원전 탄소 중립을 할 수 있는 수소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는 가능성들, 이런 것들이 좀 부각이 되지 않겠느냐. 근데 이제 이게 한미 원전 동맹들로 해가지고 원전이랑 SMR, 이게 이제 수소 퓨어셀이 되고 두산 에너빌리티 이렇게 될 것 같다라고 보고 있는 게 되겠죠. 그러니까 바이든이 방한을 한다라고 할 때 이런 기대감들 좀 반영이 될 수도 있을 가능성들, 혹시라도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반기 내 수주는 어렵지만 연간 수주 목표는 크게 어긋나지 않을 전망이다. 두 번째, 중국 연료전지 수출. 중국에 대해 연료전지 수출을 한다라고 했었죠. 그린 수소 연계 프로젝트에 대한 점도 의미가 크다. 수소법이 통과가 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은데 그거 아니더라도 일단은 하반기에 목표 수주는 크게 어긋나진 않을 것이다. 수소법이 통과가 되면은 더 좋은 상황들이고, 적자 전환이 됐고 수익성이 낮은 미국 수입 상품 매출 위주로 충당금이 또 발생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서 어닝 쇼크가 또 나왔습니다. 공격적으로 가정을 하면은 수주, 생산 설비 급증, 수전의 생산 설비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가정을 하면은 1839 그리고 뭐 2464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또 나오고 있고, 수소 전략 채택 국가 수는 점점 이제 증가가 될 것이다. 2020년도, 2021년도 앞으로도 계속 증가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하반기부터 지난 4분기 수주한 물량들이 공사가 본격화되면 실적이 선회할 것이다. 보면은 2분기, 3분기, 4분기 매출액이 증가되고, 그나마 이제 이전보다는 못하지만 82억 원 매출액, 179억 원 매출액. 자, 단위가 10억 원이니까 이번 1분기에 500억, 그리고 820억, 2분기, 3분기에는 1790억, 2800억 원 이렇게 1800 보고 있는데 1790억 원 이렇게 영업이익도 2분기 이후부터 개선이 될 거다라고. 사실 근데 컨센서스는 계속 좋게 나오고 있는데 그래요. 뭐 실적을 컨센서스에 따라가지 않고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들이죠. 일단은 자, 탈원전 정책 폐기 수준을 받는다. 이게 좀 기대감들이 계속 반영이 되고 있는데, 소형 모듈 원자로를 성장 산업으로 꼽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유치를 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이런 얘기들. 소형 원전 활용, 청정 수소 생산도 검토를 하고 있다. 수사업 다각화 발표에서 SMR을 적용을 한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SMR 성장 산업으로 뽑고 이게 또 이렇게 되는 것들. 그리고 또 이제 뉴스케일 파워가 뉴욕 증시 거래소에 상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초도기를 할 때 주기기를 두산 에너빌리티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주기기를 납품을 하도록 한데, 일단은 여기에 대한 기대감들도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고, 무엇보다 뉴스케일 파워가 미국 기업이잖아요. 미국에서 바이든이 왔을 때 한국이랑 그 이제 수소 원전 동맹이 수소로 또 이어질 가능성들, 언급이 나와줄 수도 있을 가능성들이 있지 않겠느냐, 이런 것들도 한번 기대 요인들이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지만 예측일 뿐이죠. 기대감일 뿐이죠. 이런 것들 한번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정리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적은 좀 아쉽지만 미래에 대한 전망들 덕분에 그래도 주가 하락은 방어를 해주고 있는 상황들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을 시청하실 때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